요즘 저희 아이들이 괴물놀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이불 속에 들어가서 숨어 있으면 와 하면서 무서운 소리를 내거나 발 뒤꿈치를 만지거나 하면 아이들은 이불 속에서 막 공포감을 느끼면서 막 소리를 지르고 하는 그런 겁니다. 어느 날 저녁 씻고 나서 재우려고 하는데 엄마가 괴물놀이 해주기로 했다는 거예요. 근데 전 몰랐죠. 그리고 너무 늦은 거예요. 내일 꼭 해줄게, 자자 그랬어요. 그런데 다음날 저녁이 됐는데 이미 또 늦은 거예요. 오늘 괴물놀이 해주기로 했다고. 정말 미안해. 내일은 꼭 해줄게 하면서 재웠습니다. 마가복음 십육 장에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십니다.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온 이들에게 천사가 말하는데요. 예수님이 이전에 말씀하셨던 대로 부활하셨다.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죽음도 막을 수 없는 것입니다. 사람은 아무리 잘난 척해도 성실해도 노력해도 자신이 한 약속을 모두 지킬 수 없습니다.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자신의 능력을 넘어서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기 때문이죠. 오직 하나님 말씀, 예수님만이 우리 삶의 보증이 되십니다.